네, 안녕하십니까. 비트맨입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어, 모바일 버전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엠티에스 버전, 엠티에스로 우리가 이제 주식 매매를 하는데 그냥사 패턴에 대한 이제 차트 설정법을 어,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모바일 버전으로 어, 영상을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네, 직장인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 주식, 어, 주식을 매매를 하는데 어, 보통 어, 업무와 아, 바쁜 일이기 때문에 우리 주식 매매를 하고 싶어도 어, 우리가 이제 업무 때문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에스로도 어, 증시를 이렇게 계속해서 지켜볼 수 없기 때문에 어, 간혹가다 우리는 어, 수익 매매, 어, 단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 엠티에스 버전의 차트를 좀 설정해서 어, 매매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차트 설정을 해야겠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엠티에스로 주식 매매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차트 설정을 어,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키움증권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타 증권사 엠티에스도 어, 어, 보조지표나 이런 이제 차트 설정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차트에 이제 캔들만 남겨놓고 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캔들만 나와 있고요. 여기 지표를 이제 지표에 들어갑니다. 지표에 들어가시면 여기는 이동평균선을 이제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엠볼, envelope라는 어, 지표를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시면 여기에 이제 추세 지표들이나 어, 그 다음에 모멘텀 지표들 각가지 어, 보조 어, 지표들이 지금 되어 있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체크해야 될 게 이격도입니다. 자, 이격도를 체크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어, 트릭스가 있습니다. 트릭스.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게 volume oscillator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있어요. 알에스아이도 이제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어, 강도, 추세 강도 지표라서 상대적 지표로서 어, 굉장히 어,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알에스아이도 어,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신호 검색해 보시면 씨씨아이 뭐 기준선 상향 돌파, 디아이 플러스가 디아이 마이너스를 상향 돌파하는 거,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가 어, 시그널이 골든 크로스를 하는 어, 이거를 이제 신호로 어, 적용을 해도 어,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표를 나가다 보면 어, 이렇게 이제 차트가 설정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 좀 톱니바퀴를 이제 누르셔야죠. 그래서 라인을 설정을 해야 되니까 톱니바퀴에 들어갑니다. 자, 톱니바퀴 누르시면 첫 번째 이제 설정할 게 이동 평균선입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라인 설정에 들어가셔서 어, 십일 선을 좀 굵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선은 좀 이렇게 하고, 제일 중요한 게 육십일 선입니다. 육십일 선을 좀 어, 굵게 어, 설정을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굵게 설정을 한 다음에 어, 다음으로 이제 설정할 게 envelope였죠. Envelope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period 이십과 퍼센트 오로 설정합니다. 그러면 어, 기간이 이십, 그 다음에 퍼센테이지를 오 퍼센트로 어, 보겠다 한 다음에 라인을 좀 굵게 설정합니다. 네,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하단 지표를 좀 봐야겠죠. 자, 하단 지표에서는 어, 어, 좀 전에 선택했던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는 어, 구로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그 다음에 라인 설정할 때 어, 여기 보시면 과열 침체라고 있죠. 과열 침체 이거를 체크를 하신 다음에 어, 알에스아이 라인도 설정하시고 어, 과열 침체 이것도 선택을 해서 어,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단 지표가 이제 보시면 이격도가 있었죠. 자, 이격도, 이격도는 오십, 이십, 육십으로 하시고요. 오십, 이십, 육십입니다. 그 다음에 라인을 어, 이렇게 이제 설정하는데 어, 이동평균선 색깔과 맞춰서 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일선, 그 다음에 십일 선이 파란색이죠. 파란색. 어, 그 다음에 황금색 돼 있고요. 여기를 초록색으로 바꿔주면 좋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하고 그 다음에 굵기를 요 이제 기간별로 이 포인트, 삼 포인트, 삼 포인트, 육십일 선이 중요하니까 어, 사 포인트로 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뭐 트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대로 이제 사용하시면 되니까 트릭스는 뭐 설정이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volume oscillator가 있었죠. Volume oscillator를 오와 이십으로 바꿉니다. 오와 이십으로 어, 바꿔서 어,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면, 설정이 끝나면 이렇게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차트가 어, 설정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알에스아이와 그 다음에 volume oscillator가 이렇게 좀 같이 있는데, 이렇게 화살표로 옆쪽으로 옮기면 어, 추가된 어, 보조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envelope, envelope를 보시면 이 envelope 보면 이 이십 선, 이십 선의 어, 주가, 주가의 이 파동 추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Envelope가. 그러면 이십에 오, 기간이 이십이고 오 퍼센트의 간격에 어, 이런 envelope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어, 다른 종목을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자, envelope와, envelope와 어, 육십일 선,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envelope 중심선 또는 어, 지지선 또는 여기 저항선이라고 부르는 이제 상단선이 있습니다. Envelope 상단선, 중심선, 그다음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envelope의 이 envelope의 이 지표가 육십 선 아래에 있고 주가가 어, envelope의 어, 지지선 또는 어, 중심선 또는 상한선에 이렇게 어, 주가가 올라간더라도 이거는 이제 역배열의 역배열 추세에 하, 어, 하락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는 매수 포인트가 되지 않고 어, 이 부분에서 매수 포인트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하락을 멈추고, 자, 이렇게 하락을 멈추고 어, 이 추세가 육십일 선의 추세가 바뀌면서 envelope의 지지선 또는 상단선 어, 이런 쪽에 주가가 올라타게 되면은 어, 이렇게 이 추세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트릭스가 어떻습니까? 트릭스가 보조지표가 골든 크로스 하는 부분과 여기 추세가 나왔죠. 그 다음에 이격도를 보시면 육십 선이 백 선을 또 돌파해 나갔다. 그 다음에 볼륨에서도 거래량이 수렴을 받았다. 그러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어, 간단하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envelope가 envelope 선이 육십일 선 위로 이렇게 향하고 있고 어, 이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조정은 어, 육십일 선의 눌림목 조정으로 어, 저는 판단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차트를 설정해서 이 추세를 볼 때 envelope의 추세를 보자. 자, 이거 보면 또, 어, 에이티 세미콘 같은 경우도 최근에 어, 가파른 어, 상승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어, envelope의 선이 육십일 선에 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 상향 추세고 십일 선이 올라가는 추세고 어, 주가가 엔벨의 상한선 또는 여기 중심선에서 우리가 봤을 때 이격도의 상승과 트릭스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상승의 타점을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거래량의 수렴, 거래량의 수렴, 트릭스 골든 크로스, 이격도 백선 위에서 돌파 상승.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어, 타점이 바로 나오죠. 어, 이 부분에서 스윙 타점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스윙 타점 요 자리죠. 아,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노시스 볼까요? 아, 이노시스는 아까 했고요. 승일 보겠습니다. 급등, 급등이 났던 이 부분을 보시면 육십 선과 육십 선과 envelope 선이 이렇게 교차했고, 그 다음에 트릭스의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이격도의 상승, 그 다음에 거래량, 거래량 수렴받는 부분 있죠. 어, 거래량이 이제 수렴받는 부분을 어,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여기서는 왜 볼륨 oscillator, volume oscillator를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수렴받았고, 그 다음에 요 상승 나왔을 때 수렴받았고, 자, 요거는 하락 수렴을 받았죠. 하락 수렴을 받았지만 어, 거래량이 어, 거래량이 올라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백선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거, 어, 이거는 눌림목이다. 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면 어, 율촌화학을 한번 보겠습니다. 율촌화학도 이 보십시오. 이 envelope의 이 상승 추세, 여기에 지금 극도로 가파르게 오라는 우상향입니다. 이 종목은 시그널이 어, 여기서 나온 거죠. 자, 시그널이 어디서 나왔다? 이 부분 수렴, 수렴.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골든 크로스 나왔는데 육십일 선이 백 선을 돌파할 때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시그널이 나왔다. 어떻습니까? 이 추세 보는 거 쉽죠? 어, 이렇게 해서 스윙 투자를 할 때, 어, 이렇게 설정을 해서 어, 차트를 보면서 그냥 사가 됐습니다. 오늘 좀 급등이 나왔던 에스에이치 같은 경우는 근데 일목을 해놨는데, 자, 일목을 빼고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트릭스 어, 이렇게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envelope가 빠졌네요. Envelope가 이렇게 사-, 상향으로 이제 돌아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육십 선과 교차됐고, 그 다음에 거래량의 수렴을 받는데 이런 타점이 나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단타보다도 훨씬 쉽죠?
아, 여러분들도 한번 엠티에스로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하셔서 어, 보시면 어, 어떤 설명인지 이해가 될 겁니다. 육십 선과 envelope의 교차와 그 다음에 상승 추세, envelope가 이제 상승 추세와 어, 캔들이 어, 지지선 또는 중심선, 상한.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엠티에스를 좀 설정해서 그 추세를 어, 추세를 좀 볼 수 있는 이 패턴으로 설정을 하시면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격도와 그 다음에 envelope가 육십 선과 교체됐던 이 부분, 그 다음에 거래량이 수렴받았던 부분, 그 다음에 트릭스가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 이게 이제 이동평균선의 어, 추세죠. 이동평균선의 추세로 가는 것을 이렇게 잡으시면 우리가 어, 단타를 하지 않아도 어, 충분히 수익 매매가 가능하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